에서 그걸 보여야 되는데 그거를 했습니다. 자,
건드리면 안 돼.
이렇게 쓱 꼼짝 마라. 도망가려고. 그래서 만나고 꼼짝 마라.
꼼짝 마라! 순순히 오라를 받지 않으면 니년의 몸뚱아리가 과녁이 될 게다.
아니, 여자가 쓱 뒤를 본다.
예! 머리 딱 숙이고 죽이는 거예요.
자, 이거 가면서 뒤로 더.
초면에 그냥 포박하라고 했습니다.
인연이야 하기 싫어.
그리고 한 템포 늦으니까 맨 마지막
인연 할까요, 감독님?
인연을 뽑아가라.
사람이 불러줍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켜!
꼼짝 마라! 순순히 오라를 받지 않으면 내년의 몸뚱아리가 과녁이 될 게다.
아니, 뭐 하고 있어?
아, 포박하라!
아니, 아니, 들어오면은 그냥 포박하라야.
다시요.
인연을 포박하라. 인연, 평소에 하기 어려우니까 인연을 포박하라.
네. 내년의 몸뚱아리가 과녁이 될 게다. 포박하라!
그러니까 이게 내년에 몸뚱이에 관역이 될 것이다 할 때 들어봐. 그러면 포박하라고 온 타임이 있다고.
아, 네. 그럼 과녁이 될 게다 하고 조금 말을 준다.
아니, 말은 뭐, 말은 그냥 바로 해.
아, 주지 말까요? <laughs> 바로 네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배 힘주고 이제 포박하라!
예.
카메라 감독님 지금 위치 괜찮으시죠?
포박하라!
예, 지금 포기했죠 다.
에이, 큐!
꼼짝 마라! 순순히 오라를 받지 않으면 니년의 몸뚱아리가 과녁이 될 게다. 당장 인연을 보박하라! 예! 가자! 예!
카트, 오케이, 됐어.
오케이.
자, 옮겨봤어.
자, 옮겨봐서 할게요.
옮겨봤어.
'Cause we hate what you do.